여러분 반갑습니다. 애순입니다. 자, 애순이 방송 찾아와 주신 분들과 대명에너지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반갑고 환영합니다. 자, 대명에너지 관련해서 오늘 주가의 움직임들 좀 살펴볼 예정인데요. 6월 11일 고점 이후에 주가가 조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도 단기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현재 이 조정 박스권 구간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움직임들 안에서 대명에너지의 다음 주가 방향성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오늘 주가적인 또 움직임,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움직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얘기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명에너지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명에너지가요, 최근 들어서 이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정부 이 정책 관련해서의 신재생에너지 이러한 테마성이 끌어올려주면서 수급적인 그리고 거래량 전체적인 주가 상승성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지금 현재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해서도 이 지금 2029년 정부가 이와 같은 지금 이 부분을 나타내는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기사 다들 보셨을 것 같아요. 자, 4조 원이 투입이 되고 있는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해서 이 지금 가상 발전소 관련해서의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소식에 테마성을 끌면서 또 재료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 지금 대명에너지가 이 대선 과정에서 공약했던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청사진이 나오면서 여기에 대해서의 정책이 더욱더 뚜렷해지고 있죠. 가상발전소의 핵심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나오면서 대명에너지가 다시 한번 이제 부각이 됐어요. 지금 2029년까지 산업통상자원부가 에너지 고속도로 조기 구축 이런 부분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재생에너지 분야에 대한 금융지원 확대 등을 추진하고 총 4조 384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것으로도 전망이 되고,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크게 확대성, 이 투자에 대한 확대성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사업적인 흐름에 있어서 큰 자금이 부족했었던 기업들에게도 굉장히 큰 이슈, 호재로서 다가왔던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대명에너지가 이 VPP 관련해서의 어떤 연관성이 있냐라고 봤을 때 분기보고서를 통해서 운영 단계에 사업 분야의 VPP 서비스 품목을 기재하기 시작하면서 VPP 서비스를 통해 신재생 에너지 자원을 활용하여 발전량 예측 제도, 가상발전소 운영을 수행하기로 하면서 여기 부분에서의 큰 성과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장기적으로의 실적 개선도 보여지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서의 더 큰 사업의 확장성을 나타내면서 주가가 끌어올려지고 있습니다.
자, 대명에너지는요, 이 지금 어떤 기업이냐, 신재생에너지 발전 기업이지 않습니까? 신재생에너지의 태양광, 풍력 관련해서의 발전소의 개발, 건설, 운영, 관리 전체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사업 초기부터 부지 선정이나 뭐 운영자금, 뭐 자금 조달, 기자재 조달, 뭐 시공관리, 발전소 운영 이런 부분에서 직접적으로 다 수행을 하고 있는 개발, 건설, 운영, DCO 관련해서의 사업 모델을 가져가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DCO 관련해서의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경쟁사가 나타나다고 하더라도 오래전부터 꾸준하게 이뤄져 왔었던 25년 정도가 됐죠. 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경쟁력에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서 기대성이 크고 있는데 리스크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정책 변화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이제 경쟁, 금리 인상, 자금 조달, 그리고 풍력 태양광 관련해서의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상 조건, 자연재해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이 직접적인 타격이 있죠. 그래서 이번 장마가 끝나고 여름쯤에는 더욱더 그 부분이 또 확대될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발전소 관련해서는 또 인허가 절차 지연과 또 큰 규모의 자금 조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헤쳐나가면서 하반기까지의 상승 모멘텀들을 이끌어줄지가 가장 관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신재생에너지 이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은 국가가 계속해서 크게 확대적으로 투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그동안 눌려왔었던 움직임들 속에서도 다시 한번 회복되는 구간, 그래서 예전 자리를 다시 한번 찾아주고 올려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상승 가능성은 우리가 기대도 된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예전 자리를 찾아왔기 때문에요. 여기서 신정책 관련해서의 이 움직임들이, 사업의 움직임들이 다시 확대되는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주가 회복력에 이어져서 상승력까지 나타날 하반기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요 더 큰 상승력 또 나타내면서 실적 부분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다시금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어서 실적 성수기인 이 하반기까지 들어오는 구간, 이 안에서 조금 더 기대성을 가지고 지켜볼 만하지 않을까. 그래서 1분기보다는 전체적으로 2, 3, 4분기의 실적 흐름이 작년에도 좋았기 때문에 이런 흐름 조금 더 기대해보고, 작년부터 실적의 움직임들이 크게 키워왔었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까지의 실적 모멘텀도 조금씩 올라와 주면서 회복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봤을 때는 잠깐 눌려줬었던 구간 이제 회복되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정책 관련해서의 움직임, 실적 관련해서의 이러한 이제 합들이 더욱더 시너지를 내면서 주가 상승력을 올려줄 가능성. 그래서 저는요, 대명에너지가 이제 잠깐 조정을 거친 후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으로 5만 원대까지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5만 원대까지의 흐름들을 저는 이 조정 구간이 끝나고 나서 더 만들어질 가능성 높다. 지금 3만 원대 이상으로서의 움직임들 나타내고 나서 32,500원 라인을 돌파해 준다면 35,000원까지 다시 한번 조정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러한 흐름들 지켜가면서 잠깐 잠깐 조정으로 눌려주는 구간이 있더라도 지금 현재 여기 예전에 저항 라인, 이제 지지 라인이죠. 이 저점 부분이 다시 한번 맞아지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 높고요. 전 고점과 전 저점 라인까지의 움직임들 안에서 전 저점 라인이 이탈되고 또 더 하락을 낙폭을 키우지 않는 이상은 하락 패턴으로 전환될 가능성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반기에 실적 개선과 더불어져서 상승 패턴 돌려주고 나서의 움직임들이 만들어질 때 더 큰 상승 여력으로 다음 패턴을 기다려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6월 들어서의 거래량과 그리고 수급적인 움직임들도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수급의 움직임들도 보여지고 있죠. 특히 외국인과 기관에서 그런 움직임들을 가져가고 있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에서의 매도세가 살짝 멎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다시 매수세로 전환될 가능성 높다. 그래서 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수급의 움직임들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저점 눌려주면 눌려줄수록 개인분들이 그 물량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조정 구간 안에서도 저점 라인은 계속해서 지켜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반기 잠깐 눌려주고 났을 때의 매수 기간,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구간, 조금씩 물량을 확보해 내가고 있는 구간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이렇게 외국인들과 그리고 기관과 같이 움직이셔야지 수익성을 가져가실 수가 있죠. 잠깐 조정을 받더라도 테마와 재료 면에서의 움직임들이 따라준다면 급등까지도 다시 한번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급등 이후에 어디서 사는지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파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팔아주고 물량 조정될 때 여기서 분할적인 매수를 통해서 다시 한번 비중을 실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상승세를 가져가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 수익성을 만들어 가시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잠깐 눌려주고 나서 지금은 무슨 시대죠? 지금은 다시 분할적으로 매수를 시도하시고 나서 급등을 기다리시는 차례죠. 자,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매수 신호 사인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대명에너지 관련해서 이 세력들의 신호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애순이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신호 관련해서 계속해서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릴 건데 얼마나 잘 맞고 있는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가져가고 계신지까지 체크해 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씩 쭉 보시고 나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서 그때 마음이 조금 흔들렸다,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문자 보내주세요. 마지막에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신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지금 이 신호 탐색기 관련해서의 유료 서비스가 아니라 지금은 무료로 모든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한 번씩은 꼭 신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금부터 이 세력 관련해서의 신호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점은 이 삼성전자에도 굉장히 잘 맞았었는데요. 자, 물량을 확보하고 이렇게 쏟아내는 구간에서는 비중을 조절하다가 물량을 확보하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 급등이 나타나기 전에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체가 달라지긴 했지만 이 신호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구간 안에서는 물량이 확보되고 나서 급등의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죠. 자, 물량 확보하는 구간 계속해서 잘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이런 것은 이제 타점에서도 말해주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 전문가의 관점으로 그 흐름들을 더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네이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네이버는 제가 문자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18만 9천 원짜리. 근데 18만 5천 원에서 매수 못하신 분들 여기서 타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 흐름대가 여기였다가 여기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물량들 모아지고 났다가 지금 급등의 신호가 나왔을 때 일단 1차적으로 보내드렸는데 1차적으로도 그 신호가 계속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늦게라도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여기서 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주가가, 제가 여기 구간에서 영상을 엄청나게 많이 찍어드렸거든요. 한번 보시면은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언급을 해드렸어요. 여기 부분에서 꼭 사셔야 된다, 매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영상을 좀 많이 찍어드렸었는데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달라지는 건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네이버 관련해서는 꾸준하게 지금 구간으로 연속해서 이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이버 지금 이 구간 18만 2,000원, 18만 5,000원, 그리고 19만 원을 돌파하는 즉시 더 강하게 19만 5천 원까지도 쏘아주고 그 이상
자, 계속 19만 원대를 돌파하고 나서는 더 큰 상승으로 이끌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네이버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자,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이 상승 흐름대를 미리 세력과 함께 움직였기 때문에 파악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지금 매수를 하신 분들, 자, 16일 날 수급 확인해 보시면은 네이버에서 16일 날 개인들 물량 굉장히 많이 쏟아졌거든요.
여기서 많이 떨어져 나갔는데 다시 상한가를 치고 있을 때 들어가셨으면 15% 정도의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저희는 최소 40%예요. 이렇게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25% 수익률 차이죠. 자, 수익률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D&D 파마텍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물량이 확보되는 구간 이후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도 제가 D&D 파마텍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찍어드렸었거든요. 자, 여기서도 우리가 영상 잠깐만 살펴보시면
파마텍이 지금 장기 이제 비만 치료제 펩타이드 GLP-1 계약 관련해서의 움직임과 그리고 이 메쉬 관련해서의 적응증 확대로 인해서 추가적인 임상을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 지금 6월 중순에 이 임상 2상 1차 평가표를 받아볼 수 있는 이 흐름이 6월 중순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나서 물량 확보하는 모습들까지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D&D 파마텍 관련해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문자로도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려줬었던 구간들 회복해 나가면서 주가 상승력 나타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D&D 파마텍 상한가 쳤죠. 지금 차트로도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어마어마하게 물량을 모아줬었던 움직임들, 여기서 빼지 않는 흐름들을 파악하고 나서, 그리고 수급의 주체가 누구죠? 외인의 물량들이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그리고 나서 물량 확보하는 움직임, 세력과 함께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어마어마하게 상승력을 지금까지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수익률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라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상한가까지만 65%입니다. 근데 상한가 있을 때부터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라인까지만 하더라도 32%, 2배 이상의 차이가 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세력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신호에 귀 기울이셔야 된다. 또 다른 종목도 있습니다. 자, LS 관련해서도 영상으로 찍어드렸는데 대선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6월 2일 날 영상으로 찍어드렸었고, 여기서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지배구조가 바뀌면서 지주사 재평가될 가능성, 자, PBR이 낮은 이 지주사 관련해서의 재평가가 될 새로운 정부에서의 공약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대선 이후에는 어떻게 되든지 지주사 간다. 그러면서 LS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나서 LS 어떻게 됐습니까? 22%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그 전에 신호가 나타나고 있었고, 자, 그리고 나서 이 모멘텀적인 부분들과 차트적인 흐름들까지 맞아줬기 때문에 우리 추가적인 이 수익과 그리고 안전하게 더 급등할 수 있는 수익보다는 이 급등의 움직임들을 미리 파악할 수 있게 신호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흐름들까지 다 파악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실리콘투 역시도 90% 저희는 수익을 받고요. APR은 17%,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27% 계속 수익을 내면서 65%까지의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요. 중간에 제가 단기적인 리스크 해소 후에 더 오를 가능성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잠깐 눌려주는 자리 끝나고 나서는 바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54% 수익이에요. 상한가보다 더 큰 흐름세로 이 물량들이 조정받고 있는 움직임들 안에서 상한가를 하고 우리는 9,100원대 이 매물대 라인 안에서 정확하게 매도 신호가 나타나고 이런 구간 안에서 매도를 이미 했기 때문에 수익 청산했기 때문에 잠깐 눌려주는 자리에서도 우리는 겁먹지 아니하고 위에 상승 라인에서 물리지 않고 뺄 수 있었던 거죠. 차트 재료, 그다음 모멘텀과 앞으로 계속 돌아올 수 있는 테마로 눌려줄 수 있는 자리와 반등해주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자리를 엄청나게 파악을 잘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가 나고 있는 게 거기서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정확한 타점과 안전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무료로 이벤트 진행하고 있을 때 한번 신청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알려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애순 이렇게 저장하시고 나서 제 이름 보내주셔도 돼요. 010-4469-6279번입니다. 저한테 문자 넣어주시면요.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이 수익률 타점에 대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 애순이에게 이 신뢰가 안 쌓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봐보시면요. 너무나도 항상 감사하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 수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힘을 받고 애순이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10,000원만 넣어보시면 1만 원만 넣어보시면서 신뢰를 쌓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럼 나중에 아실 거예요. 애순이가 말한 종목 더 많이 넣을 걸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신뢰 쌓아가면서 더욱더 큰 많은 종목들 앞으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힘과 사랑 덕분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 흐름들 지켜보시면서 나중에 신뢰가 쌓였을 때 문자 보내주셔도 돼요. 근데 우리 다 같이 수익 내셔가지고 부자 되셔야 되니까 어마어마한 이 수익률을 빨리빨리 차지하시면서 받아보시면서 부자 되시기를 애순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